네, 김영한입니다. 김영호라는 분이 논문을 하나 썼습니다. 그 제목은 예언서에 나타난 에돔 심판에 관한 전승사적 연구. 자, 이 논문에서 에서는 붉은 사람이었고 에돔도 붉은 것으로 연결되어서 이스라엘 전승에서 에서는 에돔의 시조 조상으로 인식되었다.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에서를 세일 지역과 연결하는 것은 에서의 인물을 에돔의 나라와 동일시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는 것이 용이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에서는 사납고 비호의적인 인물이었고 이런 후의 족속 에돔도 유다에 대해 사납고 적대시하였고 유다의 남쪽 경계에 있는 광야 지역에 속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구약 성경 안에서 에돔에 대한 평가는 어떠했을까요? 신명기 2장 1절에서 8절, 23장 7절에서 8절은 광야에서 에돔과 마주치지만 모세가 에돔 지역을 통과하도록 허가를 요구하는 그 내용이 나오죠. 민수기 20장 14절에서 21절에서는 에돔이 유다가 자기의 영토를 지나가는 것을 허락지 않는 모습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돔에서 이 족속은 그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것은 아니죠. 그런데 이 에돔은 암몬이나 모압 자손과 비교했을 때 조금 관대하게 하나님께서 봐주셔요. 그래서 여호와의 회중에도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에돔의 죄와 심판이 언급되어 있지만 그래도 조금 관대한 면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에돔의 교만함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요. 에스겔에서는 유다에 대한 에돔의 복수에 대해서도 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에는 에돔을 향한 살육이 예언되어 있고요. 아모스에는 에돔이 칼로 추격하여 에돔 전체가 불심판을 받는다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오바댜에도 에돔의 포악, 에서 족속의 멸망이 명시되어 있죠. 그러니까 분명히 성경에서는 에돔에 대한 심판, 에돔이 나쁜 민족이다, 족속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래도 한켠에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 에돔이라는 족속을 모압이나 암몬 여기보다는 조금 긍휼히 여길 거야 라는 평가가 갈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36장 20절에서 43절의 말씀을 오늘 볼 텐데요. 이 에서 에돔의 족보와 왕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떠한 평가를 받아야 될까 조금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20절, 21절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세일 땅의 주민은 누구였죠? 호리 족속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세일 땅의 세일의 자손은 누구였습니까? 로단, 소발, 시브온, 아나, 디손, 에셀, 디산이었죠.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습니다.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녀는 누구였나요? 로단의 자녀가 있었고, 소발의 자녀가 있었고, 시본의 자녀가 있었고, 아나의 자녀가 있었고, 디손의 자녀가 있었고, 에셀의 자녀가 있었고, 다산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은 22절부터 27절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호리 족속의 족장은 누구였는가? 29절에 그 족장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 이런 족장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봤더니 30절에 족속들에 따라 세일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리 족속의 족장들, 이러한 사람들로 이제 기술이 되어 있는데요. 족속에 따라 세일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 이렇게 기술이 된 걸 보니까 호리 족속의 큰 무리 안에 이러한 족속들의 족장들이 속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리더에 대해서 쭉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또 족장뿐만 아니라 에돔의 왕들에 대해서도 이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31절에서 39절까지 쭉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이 왕들을 보면 브올의 아들 벨라왕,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왕, 세라의 아들 요밥왕, 그러면서 쭉 38절까지 39절까지 하달왕이라는 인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성경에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기록하고 있지 않는데 지도자들, 족장들, 왕들은 기록을 하고 있죠. 그만큼 앞에 선 사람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을 섬겼던 또 리더했던 어떠한 영적인 지도자, 어떠한 인물이 여러분은 떠오르십니까? 인생을 살면서 아, 이 사람은 내가 잊을 수 없어. 이 사람은 참 대단한 것 같아. 어떤 사람이 여러분의 머릿속에 마음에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었나요? 자, 역사는 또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중에 특히 왕 같은 지도자, 그리고 리더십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으시죠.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나를 섬겼던 사람들만 떠올릴 게 아니라 이제는 나를 사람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평가할까? 성경이 나에 대해서 기록할 때 어떻게 기록할까? 이 부분도 좀 고민을 하면 좋겠습니다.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이 이제 40절에서 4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에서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에서의 자손들, 그리고 그 안에 또 족장들이 계속해서 나열되어 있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40절에 보면 딤나 족장, 아로아 족장, 여뎃 족장이 나와 있고요. 41절, 42절에 계속 족장 이름이 나와 있고 43절에 막디엘 족장, 아람 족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족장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면 구역과 거처에 따른 에돔에 속한 족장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였는데요. 에서 아래로 계속해서 족장들이 있었고 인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들에게는 구역이 있었고 거처가 있었고 섬겨야 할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거하는 곳이 있고 속한 곳이 있죠. 거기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할까요? 그냥 나만 위하고 나 혼자서 동떨어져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는 어떤 족장의 역할, 어떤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까요? 교회가 개척되어지면은 케어할 사람들이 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이 이제 저희 교회처럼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어때요? 이제 사람들을 케어할 족장, 지도자가 세워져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 우리 교회가 조금 더 온전하게 서가려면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족장, 지도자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수준에서 좀 케어해 주세요, 케어해 주세요. 왜 나를 안 봐주는 거야? 왜 나를 케어 안 해주는 거야? 이런 사람이 아니라 내가 케어해야 할 사람은 누군가? 이것을 좀 고민하면서 한 명 한 명 케어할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뭐 밥을 해 먹는다 그랬을 때 오늘 뭐 먹지? 오늘 누가 뭘 가져올까? 이것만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뭐 김이라도 하나, 내가 뭐라도 하나를 좀 가져와서 어떻게 섬길까를 고민하는 그런 공동체 지체들이 모일 때 교회는 더 부흥하게 되는 것이고, 숫자적인 부흥을 넘어서 공동체에서 케어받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이 성숙하고 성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나만 생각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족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그런 족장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